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기쁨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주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 주실 말씀을 기대하는 저희들의 마음에 다가오시고 말씀하실 때 저희들이 그 말씀을 선명히 들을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한 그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주시는 말씀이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가며 또한 거룩하게 세워가는 은혜의 말씀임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아름답고 신실하게 또 거룩하게 세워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레위기 육 장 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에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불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지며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 뜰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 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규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또 다시 번제가 나오고 또 소제가 나옵니다. 예, 앞에서 이미 우리가 번제, 소제, 뭐 화목제, 모든 제사를 다 보았는데, 예, 또 다시 나오는 것은 왜일까요? 자, 앞에서 처음 주신 말씀은 아, 아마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러한 예, 다섯 가지의 중요한 제사라고 하면 이제 오늘 본문 육 장 팔 절부터 칠 장까지 이어지는 이 또다시 반복되는 제사는 아마도 제사장 관점에서 본, 또 아니면 제사장에게 구체적으로 주시는 그러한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렇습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 곧 제사장들이죠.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여기서 명령하여라는 것은 아주 어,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겁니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이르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자, 이제부터 나오는 말씀은 이제 제사장들이 어떻게 이 제사와 관계되어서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언제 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자, 번제물은 아침까지 두어서 꺼지지 않게 하라. 아침까지 두라, 그 말은 이미 어제 시작된, 어제 저녁에 올려놓은 그 불이 계속 타게 하라는 말씀이에요. 제단 위에 있어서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자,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이 말씀이 이 번제에 관한 규례에서 세 번 반복이 됩니다. 십이 절에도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십삼 절에서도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자, 제사장의 아주 중요한 역할이 이처럼 번제단에서 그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아침부터 또 저녁에 또 그 다음날 아침까지 이어지는 이러한 제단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이 과정에서 이제 십 절은 어떠한 복장을 해야 하는가를 보여줍니다. 제사장은 긴 세마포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이미 우리가 그 제사장의 복장에 관해서 에봇에 관한 것들 우리가 봤어요. 그렇죠. 한번 그 밴드에 있는 들어오신 분들은 이렇게 검색해서 에봇 하면은 예, 그 내용이 다시 이제 검색해서 볼 수 있어요. 자, 긴 세마포 옷을 입는데 세마포 속바지를 입어라. 왜냐하면 이 번제단은 그냥 우리가 가만히 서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경사로로 타 이렇게 올라가서 거기서 이 번제 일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게 되니까 자칫하다가는 그 다 신체가 드러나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것은 거룩하지 못한 것이에요. 그래서 속 바지로 하체를 가려라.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 제단 곁에 두고, 자, 계속 태우기 때문에 거기서 재가 나오죠. 그러면 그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십일 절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재를 처리할 때 진영 바깥으로 나가서 재를 두는 정결한 곳인데, 사실은 이곳이 정결하다는 뜻이 아니라 구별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곳으로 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성막을 벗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성막을 벗어날 때 제사장은 옷을 갈아입으라는 것이에요. 다른 옷으로. 이렇게 세마포, 제사를 지낼 때 입던 세마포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다른 옷으로 갈아입고 가서 이 재를 정결한 곳, 구별된 곳에 갖다 어, 그 재를 버려야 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이죠. 자, 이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이 제사의 일에서 구별되고 거룩하게 지켜야 되기 때문에 성막 밖으로 나갈 때는 옷도 갈아입어야 했습니다. 십이 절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어 꺼지지 않게 할지니. 그렇습니다. 번제단의 불은 꺼지지 않아야 합니다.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불사를지며, 아침마다 나무를 버리고 그 불이 계속 타오르고 그곳에 제물을 놓고 또 그 위에 화목제의 기름, 우리가 화목제를 보았죠. 기름이 거기선 중요했어요. 그래서 기름을 떼어서 하나님께 그것을 태워드렸죠. 그리고 고기는 함께 <clears throat> 나누어 먹었죠. 바로 이, 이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불사르라. 그러니까 번제를 드릴 때 그 제물 위에다가 이 기름을 <clears throat> 얹어놓고 불사르게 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 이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자, 이것이 번제에 관한 규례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제사장의 역할이 잘 드러나죠. 제사장은 이 제단의 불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침에 해 뜰 때부터 해 질 때까지 이 번제를 관리해야 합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성막에서 사역을 하죠. 아침에 그리고 저녁까지 성막에서 사역을 합니다. 자, 동틀 때가 되면 제단에 나무를 올려놓고 계속 불이 타오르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 번제를 드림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 그 위에 기름을, 화목제물에 기름을 드림으로 이렇게 아침에 사역이 시작되는 거죠. 제사로 사역이 시작돼요. 번제단의 불을 계속 태우는 것으로 사역이 시작이 됩니다. 저녁 때도 다시 한번 번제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 불이 꺼지지 않고 그 다음날 아침까지 이어지게 하는 것이죠. 자, 꺼지지 않은 제단의 불, 언제 이 불이 처음 붙여졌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단을 만들고 모든 것을 가르쳐, 가르쳐 주시고 그대로 다 한 후에 정말로 제단에서 첫 번 봉헌하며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의 불이 내려서 그 모든 제물을 불살랐다고 했어요. 그때 임한 불입니다. 하나님의 불, 신적인 불이 임하여서 그 불을 꺼지지 않게 계속 관리하고 번제단에서 꺼지지 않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불을 가져다가 성막 안에 있는 향단의 불도 여기서 가져다 붙이는 거예요. 이처럼 불을 꺼지지 않고 관리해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한다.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번제. 이 번제를 가리켜서 특별히 타미드라고 불렀는데 이 타미드를 우리말로는 보통 상번제라고 합니다. 항상 드려야 될 아침과 저녁에 드려야 될 번제였어요. 자, 그러므로 이 번제는 어떤 특성이 있습니까? 계속돼야 됩니다. 연속성입니다. 끊어지면 안 됩니다. 또 매일 아침과 저녁에 드려야 됩니다. 반복됩니다. 이 반복되고 지속되는 것이 제사장이 번제와 관계된 또 번제단에서 일하면서 해야 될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소제가 나옵니다. 십사 절부터죠. 자, 소제에 관한 규례는 앞에서 우리가 이 장에서 보았던 내용과 똑같습니다. 내용과 거의 똑같아요. 그런데 십육 절에 추가된 내용이 있어요. 누룩을 넣지 말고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이 누룩을 넣지 말고 그것을 먹어라. 거룩한 곳 회막뜰에서 먹을지니라. 자, 소제는 고운 밀가루 아니면 곡식으로 만든 전병을 드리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밀가루를 이렇게 불 위에 뿌리겠죠. 근데 이때 무엇을 기름을 넣고 거기에 향료도 넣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것을 함께 유향을 넣어서 예, 드리죠. 그리고 나머지는 그것이 아론의 자손들 곧 제사장의 몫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제사장들은 이 그들의 몫으로 주어진 이 곡식 아니면 예, 곡식으로 만든 이 떡 전병을 어떻게 할까요? 먹어야죠. 어디서 먹나요? 바로 그것을 여기서 말씀해요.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어라. 회막들 어디서든지 그들이 이것을 먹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먹을 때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고 했어요. 십칠 절에 누룩을 넣으면 안 돼요. 우리가 앞에서 이 장에서는 거기에 꿀을 넣지 말라는 것도 있었죠. 네, 누룩을 넣지 말아라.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속건제와 같은 거룩한 제물이기 때문이다. 아론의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것을 먹을 것이다. 이것이 그들의 소득이다. 그들의 몫이라는 겁니다. 십팔 절 마지막에 그런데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이렇게 제사장 몫으로 준 그것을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자, 거룩하리라 아주 애매하게 번역이 되었어요. <laughs> 지혜로운 번역인데요. 왜냐하면 이 거룩하리라는 두 가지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첫째는 거룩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제사장 몫으로 주어진 이 소제에 남은 것이 그것을 만질 때 제사장이 거룩해진다라는 뜻이에요. 거룩하여 거룩하게 될 것이다. 또 다른 번역이 가능한 것은 그렇게 만질 때 거룩해야 한다 라고 해석이 번역이 가능합니다. 대체로는 거룩하여질 것이다 라고 하는 쪽의 번역을 채택합니다. 그런데 아주 또 소수는 거룩해야 한다라고 택하기도 합니다. 매일 성경에서는 보니까 거룩해야 한다라는 쪽으로 이렇게 해석을 해놨어요. 그런데 어, 거룩해야 한다, 거룩하게 될 것이다 모두 다 같은 어, 또 좋은 그러한 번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번역이 성경에서 개역개정에서 거룩하리라 라고 한 것은 두 가지 사이에 애매하게 번역해 놓은 형태입니다. 자, 소제는 이처럼 곡식을 드리는 것이에요. 그리고 제사장 몫이 주어졌습니다. 자, 십팔 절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이 기름 부음 받는 날에, 자, 아론의 자손이 기름 부음 받아요. 제사장의 위임식 날입니다. 제사장으로 위임하는 날. 요즘으로 치면 목사 안수 받을 때와 같은 그러한 표현이죠. 자, 이렇게 위임 받는 날에 무엇을 하게 합니까? 여호와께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이때 소제를 또 드립니다. 그래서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절반은 아침, 절반은 저녁에 십분의 일 에바의 고운 가루를 아침과 저녁에 제사를 드려요.
이렇게 제사장으로 위임받는 제사장의 제사가 바로 소제였습니다. 자, 이때 이, 어, 제사를 드리는 그 사람은 대제사장입니다. 모든 여러 제사장들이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다. 그래서, 어, 대표로 대제사장이 그렇게 드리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이 소제는, 여기 나오는 소제는 제사장이 제사장을 위해 드리는 소제임을 알 수 있어요. 다른 소제는 백성들이 소제로 가져온 것을 제물로 드리죠. 남은 것은 제사장 몫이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제사장이 제사장의 몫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제사장을 위해 몫을 남기는 것이 없어요. 특별히 여기서 드릴 때는 십일, 이십일 절에 보니까 고운 가루를 기름으로 반죽해서 그렇게 떡처럼 만들죠. 구워요. 철판에. 구운 다음에 다시 그것을 기름에 적신 다음에 썰어서 여호와께 태워서 소제로 드릴 때 향기로운 냄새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이 소제를 드릴 때 그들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헌신된 제사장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드려진 소제물은 완전히 다 불태워버리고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제사장 몫이 따로 없어요. 그들이 드리는 것이니까 그대로 하나님께 다 태워서 드리게 됩니다. 자, 이것이 오늘 말씀이죠. 번제와 소제가 다시 한번 반복되면서 제사장 관점에서 제사장의 역할과 임무가 무엇인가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는 이미 제사장이 어떻게 이렇게 번제와 소제를 드려야 할지, 어떤 복장으로 해야 될지, 그리고 언제 할지 아침과 저녁에 하는 것까지 다 보았습니다. 자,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선, 아, 이것은 그럼 제사장에 관한 것이니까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네, 뭐 목사님들하고 관계된 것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에요. 왜냐하면 신약에 오면서 모든 성도는 왕의 제사장이라고 하는 그러한 위대한, 어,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렇죠. 우리는 다 왕의 제사장입니다. 왕의 제사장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제사장은 무엇이 전문이죠? 제사가 전문이에요. 우리가 왕의 제사장이라면 예배가 우리의 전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배 전문가가 돼야 돼요. 진정한 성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예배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아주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예배의 전문가가 돼야 돼요. 그렇게 본다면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업은 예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우리의 업은 예배입니다. 예배 제쳐놓고 다른 것을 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겁니다. 예배가 항상 우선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감사를 드리고 헌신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일이죠. 자, 또한 우리는 이렇게 예배할 때 온전한 드림과 헌신으로 예배해야 한다는 거예요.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했습니다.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거룩하게 구별해야 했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예배자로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를 구별하는 겁니다. 세상으로부터, 죄로부터 구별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죄 가운데 빠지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 죄가 사함받는 것이고, 죄가 사함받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또 드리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온전한 예배자인 성도로 세워져야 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며 영광을 돌리며 우리는 나아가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예배는 멈추면 안 된다. 이 번제의 모습에서 상번제처럼 지속성과 반복성이 있죠. 우리는 예배 반복해서 드리죠. 아, 이게 지루한가요? 반복해서 드리는 예배 정말 중요합니다. 반복하며 지속되는 예배가 우리의 진정한 예배입니다. 예배 결코 멈추지 마세요. 예배 멈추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일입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예배하는 것은 결코 멈출 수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현장에 올 수 없으면 가정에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온라인이라고 하는 좋은 매체가 있어요. 어떠한 상황, 어떠한 시간, 어떠한 자리에서도 우리의 예배는 멈춰서 안 된다. 지속되며 반복되는 예배 속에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많은 것들을 다 돌봐야 하지만 나의 예배 삶을 돌보자. 예배 관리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내 삶이 이렇게 묵상으로 시작한 만큼 또 기도로 시작한 만큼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의 예배자로 세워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왕의 제사장, 하나님이 세우신 거룩한 백성 왕의 제사장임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께 삶의 예배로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멈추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를 바르게 잘 드리며 예배자로 아름답게 세워지는 진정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거룩한 예배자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